안녕하세요. 영어 독서가 취미인 아로아나입니다. 드디어 문법에 대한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질문 40. 시험과 영어 독서를 바라보는 문법은 어떻게 달라? 문법으로만 20개의 질문을 뽑는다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네요. 아, 큰일 났네. 이거 다른 주제들도 다 20개씩 해놨는데 저 할 수 있겠죠? 이 질문을 준비한 이유는 시험에서 바라보는 문법과 영어 독서에서 바라보는 문법의 관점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만 문법의 의미를 찾았다면 이제는 영어 독서를 위한 문법의 의미도 한번 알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어차피 이것도 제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그냥 편하게 봐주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문제집에서 갖는 문법의 의미는 글쎄요. 저는 뭐 문제 푸는 스킬이나 아니면 뭐 문법 구조의 이해 또는 각각 품사가 갖는 특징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바로 떠오르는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토익 문제를 풀 때 문법 문제가 나오면 그 지문을 해석하지 않고 바로 형태를 찾는 것에 집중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빈칸에 동사가 나오면 이게 지금 현재 완료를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과거 분사를 써야 되는 건지를 빨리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형용사를 찾는 문제가 나오면 뭐 앞에 명사와의 관계를 통해 단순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분사 구문이 와야 되는 건지를 빠르게 알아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맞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문제집에서 갖는 문법의 의미 또는 특징입니다. 이게 뭐 잘못되었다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문법이란 것이 문제집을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문제집에서 바라보는 문법과 영어 독서에서 바라보는 문법의 관점 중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저는 바로 의심이라는 행위에서부터가 이 둘을 가르는 아주 결정적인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 문제집에서 문법을 바라보는 행위는 그 문장을 일단 의심하면서 바라본다는 것이고, 영어 독서에서 문법을 바라보는 행위는 그 문장에 대한 의심을 처음부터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시 문제집으로 가볼게요. 제가 뭐 선생님이 아니라서 그냥 뭐 지금껏 문제집도 많이 풀어보고 하면서 그냥 느낀 것들을 그냥 말하는 건데요. 어쨌든 문법은 빈칸에 알맞는 것을 채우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빈칸에 맞는 것을 찾는 게 문제집에서 문법을 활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분석을 하는 과정이 필수라는 거죠. 그런데 영어 독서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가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 문장의 어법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해석이 가능하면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독서는 문제집과는 또 다른 특징을 보여주는데, 그건 바로 영어 독서에서 사용되는 문장은 모두 다 올바른 문장이라고 처음부터 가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다 올바르게 쓰였겠거니라고 생각하고 해석하면 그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문법의 활용도 해석에 치중되는 역할로 바뀌게 됩니다. 막 어법이 어떻고 형용사가 어떻고 과거분사, 현재분사를 막 구분하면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물 흐르듯한 해석이 이어지면 그걸로써 문법의 역할이 끝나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단락을 하나 소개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단락을 보자마자 바로 읽으려고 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 이 단락에서 틀린 문장을 찾으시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이때부터 해석이 아닌 틀린 문장을 찾는데 혈안이 될 겁니다. 즉 이때부터는 독서가 아니라 저 단락을 분석하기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문제집에서 활용하는 문법의 역할이고요. 영어 독서는 아까처럼 단락을 보자마자 읽게 되는 행위에서 문법이 활용되는 것이 영어 독서에서 쓰이는 문법의 역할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영어 독서에서는 분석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해석이 안 돼서 끊어읽기를 통해 독서를 할 때는 분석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역시 문장에 대한 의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단지 해석을 위한 도구로서의 문법적 역할만 수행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해석하기 위해서 문법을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문제집에서는 그 문제를 맞추기 위해 문법을 쓰이는 것이고 영어 독서에서는 해석하기 위해 그 문법을 사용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하면서도 이게 지금 잘 <laughs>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왠지 그래서 너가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아마 라고 생각을 좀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영어 독서에서 문법을 바라볼 때 굳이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 하지 말고 그냥 해석하고 지나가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분석할 필요가 없고 의심할 필요가 없는 문장을 가지고 문법을 공부한다며 문제집처럼 접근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바라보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영어 독서에서의 문법은 영어 독서에 맞게 하시는 겁니다. 문법 지식을 향상시키길 원한다면 따로 문법 공부를 하던지 또는 문제집을 풀면서 스킬을 올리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뜻이에요. 영어 독서를 하면서 문법이 뭐 대단히 향상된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우리가 영어 독서를 하는 목적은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토익 문법 파트를 올리고 싶으시면 영어 독서를 할 게 아니라 토익 문법 강의를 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영어 독서와 문제집에서 바라보는 문법의 목적은 다르기 때문에 접근하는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대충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서로가 다 조금씩 도움은 되겠죠. 그러나 최고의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그 문법을 공부하려면 수능 문법이나 토익 문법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영어 독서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독서 행위예요.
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려고 하는데요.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